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3th of July 2025, Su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셀트리온, 원익IPS and 유진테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이 17만 8,600원, 금요일날은 플러스 마이너스 0이었는데 애프터마켓에서 0.45% 살짝 떨어졌는데요. 14만 6천원에서 바닥을 찍고는 그래도 꾸준히 올라오는 모양새인데 앞으로 좀 더 반등할 가능성은 큽니다. 소액 주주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소액 주주 플랫폼에 그 8천억 원이 넘는 소액 주주들이 모였다고 하는데요. 아마 소액 주주들을 위한 그 이사까지 선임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자사주를 계속해서 매입했어도 사실 주가가 좀 지지부진했잖아요. 그래서 자사주 매입이 주가 부양보다는 경영권 승계 목적이 아니냐. 그 다음에 짐펜트라의 실적을 너무 잘못 측정을 해서 결국은 시장의 신뢰를 잃어버리면서 주가가 이렇게 오랫동안 횡보한 것이 결국 회사 책임 아니겠냐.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결국은 회사의 승계를 위해서 주가가 너무 높은 움직임으로 가는 거가 부담스러웠기 때문에 좀 고의적으로 눌렀던 거 아니냐, 이런 의심들을 소액 주주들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셀트리온이 예전에 공매도 세력의 공격을 많이 받았을 때에도 주주들하고 IR을 많이 하면서 주주들하고 끈끈한 관계를 가짐으로써 그 힘든 시기를 좀 극복하고 이겨냈는데, 지금 소액 주주들한테 이렇게까지 비난을 받는 것은 분명히 회사도 책임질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 어떻게 좀 흘러나갈지, 회사도 앞으로는 조금 입장이 달라질 것 같아요. 상법 개정 하고 맞물려서 기업들도 바짝 좀 주가 부양에 신경을 써야 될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익 IPS가 4.80% 올랐습니다. 28,400원. 올해 예상 매출이 8,956억, 영업이익 753억, 그래서 8.40% 영업이익률, 부채 비율은 26.69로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2022년에 이제 1조 넘게 매출을 하고 23년에 6천억대로 매출이 좀 꼬꾸라졌다가 그 다음에 이제 7천억, 8천억 계속 회복은 좀 되고 있습니다. 2016년도에 인적 분할로 해서 생겼고요. 지금 박막 형성용 증착 장비를 많이 만들고 있고, 열처리 관련 장비도 많이 만들고 있고, 삼성전자하고 많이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